안녕하십니까, 텃밭농부입니다. 예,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 내용은 이 가을 당근, 당근을 수확하는 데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화면에 보이는 요 당근만 지금 이제 남았죠. 왼편으로 있던 김장 무 배추는 이제 이미 다 수확을 해서 예, 김치 다 담그고, 어, 요 당근도 어, 내일 일기예보에 의하면 이곳 경남 고성에도 내일 새벽에 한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또 모레부터는 포근한데, 어, 며칠 더 키워봐야 뭐 큰 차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예, 수확하려고 합니다. 예, 요 당근은, 어, 구월 초에 파종을 해서, 어, 지난해보다는 좀 굵어지지 못한 것 같아요. 원래 이제 남부지방도 팔월 하순에는 심어야 되는데 지난 여름이 워낙 뜨겁다 보니까 그 뜨거운 날씨에 심어 놓으면 또 발화가 잘 안 돼서 문제가 되고, 그래서, 어, 조금 늦게 심었죠. 구월 초에 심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이제 요거를 보면은 어느 정도는 뭐 먹을 만큼은 자란 것 같죠. 예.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수확해서 깨끗이 씻어 가지고 보관을 딱 해 놓으면, 어, 내년에 봄 당근 나올 때까지, 봄 당근이 이제 유월 달에 나오니까 그때까지 저장을 해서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뽑아 볼게요. 예쁘게는 컸는데, 예, 굵기는 만족스럽지가 못하네요. 그렇죠. 아따, 상큼하고 예쁘게는 자랐습니다. 네. 아, 이쪽은 조금 굵을 거예요. 이게 이제 가을 당근이 좋은 거는 이제 꽃대가 안 올라오니까, 봄 당근은 이제 처음에 꽃대가 올라오고, 이런 건 이제 굵기가 아주 굵죠. 예. 이거 이제 자라면서도 조금 빨리 자란 것들은 이렇게 예, 굵게 자랍니다. 이거는 아주 굵죠. 잘 자랍니다. 예.
<laughs> 요건 아주 <laughs> 못생긴. 이게 이제 그 당근을 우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초보 농사꾼들은 아, 경험이 이제 적다 보면 이 당근을 모종을 심으면은 어, 어떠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요거는 모종을 심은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예, 뿌리가 아주 어, 묘하게 갈라지고 쪼개졌죠. 그 당근은 모종을 심으면 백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예, 이건 모종을 안 심었는데도 어, 이런 게 생기죠. 이렇게 이제 똑바로 클라고 하면은 당근은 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 뿌리 작물들은 이렇게 쭉 바로 클라고 하면은 어, 솎아가면서 키워야 됩니다. 줄뿌림을 해서 줄파종을 해서 간격을 맞추어서 지금 현재 딱 그 칠에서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잖아요. 칠에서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남겨 놓은 거거든요. 예. 이런 거는 좀 작지만 이런 거는 아주 굵죠. 예. 아주 잘 됐습니다. 이런 거는. 그래서 딱 그 제일 좋은 간격이 제가 그랬죠. 십 센티미터. 예. 십 센티미터에 한 포기씩 딱 키우면 당근은 제일 굵게 그렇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도 한번 볼까요? 요거 한 십 센티미터 되죠? 예. 요 간격이. 요거는 지금 솎음을 하면서 못 뽑아내 갖고 요 지금 두 포기가 자라버렸잖아. 한 구멍에 두 포기가 자라면, 예, 별로입니다. 한 구멍에 두 포기 자라면 아무래도 그 좁은 면적에서 나눠 먹어야 되니까 작겠죠. 요거는 잎을 딱 보면, 예, 요거는 굵겠죠. 예, 요건 굵습니다. 그렇죠. 이 정도 되면은 아주 참한 향이 짙고, 그래서 우리가 이 텃밭농부 항상 그 말씀드리지만 정말 화학 비료 한 톨도 안 쓰고 퇴비랑 액비만 가지고 키워내는 이 당근은 정말 향이 좋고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화학 비료 쓰지 말고 건강한 농사를 짓자고 하잖아요. 예, 한번 보세요. 이야, 먹음직스럽게 생겼잖아요. 향이, 예, 향이 확 번져 나오잖아요.
상큼한 당근 향이. 자, 요 당근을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오촌 당근이라고 해서, 어, 오촌이라고 하면 이제 요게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런 거는 굉장히 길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당근은 보시다시피 위로 올라오지 않고, 예, 밑으로 내려가면서 큽니다. 위에서는 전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파봐도 잘 이렇게 안 보이죠. 근데 무는 내려갈 수 없기 때문에 일정 부분 내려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오면서 크거든요. 근데 이 당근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큽니다. 예. 그래서 이 당근은, 어, 두둑이 높아야 돼요. 그래서 두둑이 높아야 이렇게 깊이 쑥 내려가면서, 어, 잘 자랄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야 보세요. 이거는 엄청 길죠. 오촌이 아니고 이거는 더 육촌 정도 되겠네. 그래서 이 당근 두둑은, 어, 높게 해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미끄럼을, 퇴비 미끄럼을 넣어 가지고 떼알 구조로 잘 만들어서 심어 놓으면 땅도 이렇게 푸석푸석 푹신푹신하게 이렇게 크잖아요. 이거 맨손으로 파도, 예, 푹푹 파질 정도로, 예, 이렇게 부드러운 떼알 구조의 토양을 만들어주면, 아, 당근은 이렇게 잘 자랍니다. 초보 농사꾼들도 이 텃밭농부가 설명하는 대로 딱 하시면, 예, 어렵지 않게 이 당근을, 예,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원래 못하신 분들은 내년 봄에 또 저랑 함께 이 당근을 한번 키워보시면, 어, 이 당근은 이제 봄, 가을로 <clears throat> 두 번, 예, 재배가 가능하거든요. 원래 주 계절은 이렇게 가을입니다. 예. 가을에는 꽃대가 올라오지 않고, 어, 더울 때 심어가지고, 어, 시원할 때 이렇게 자라죠. 근데 이제 봄에 심어 놓으면 시원할 때 심어 가지고, 어, 더운 여름으로 가기 때문에 자칫, 예, 꽃대가 올라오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꽃대가 올라오면은 가운데가 목질화 돼 갖고 나무처럼 딱딱해서 못 먹게 되죠. 예. 올해도 당근이, 예, 잘 됐네요. 예. 예, 이제 당근을 이제 다 뽑았습니다. 자, 올 가을에 당근 중에서 제일, 어, 길이가 긴 거 한번 선발을 해 볼게요. 예, 오촌 당근이라고 하면은, 어, 십오 센티미터 이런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지금 제일 긴 것 같아요. 내가 볼 적에는. 꼬리까지 합치면 이십오 센티미터. 그렇죠. 꼬리를 빼면 이십삼 점 오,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러면은 오촌이 아니고, 그죠? 일 촌을 삼 센티미터라고 하니까 칠 촌, 칠 촌을 넘어가네요. 팔 촌이에요, 팔 촌. <laughs> 요것도 길긴 긴데 요거는 이십일 센티미터, 이것도 칠 촌. 요, 요, 요런 게 이제 십육 센티미터, 요런 걸 이제 오 촌 당근이라고 그러죠. 오 촌. 예. 아, 이것도 제법 긴 편인데 얘한테 비하면 왜소하네요. 이십일 센티미터. 이게, 이게 올 가을 텃밭농부가 키운, 어, 당근 중에서 최고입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예, 이십삼 센티미터. 그래서 이 두둑을, 요거 이제 평두둑에 두 줄 심기를 한 거죠. 두둑의 높이를 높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해가 가시죠. 예, 이만큼 땅속에 푹 내려가려고 하니까, 예, 이십오 센티미터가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둑을 최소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제가 주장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저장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요 잎을 이제 깔끔하게, 예, 따버리고, 요걸 이제 깨끗이 씻어 가지고 비닐팩에 딱 넣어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겨울철에 이게 집안에서 싱크대에 흙 묻은 이걸 씻으려면 또 흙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밖에 씻으려고 하면 또 겨울철에는 밖에 얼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딱 깨끗이 씻어서 비닐팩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면, 보통 팩에 한번 먹을 만큼 해서 한 여섯, 일곱 개 요렇게 딱 넣어서 보관하면 좋습니다. 자, 이제 다 잘라서 통에 담았습니다. 예. 어, 요 이파리들은 이제 바싹 말려서 또 겨울에 퇴비 만드는 좋은 퇴비 재료가 됩니다. 그럼 요거 이제 깨끗이 물로 씻어서, 예, 말리겠습니다. 아까도 설명드린 대로 요걸 이제 꺼내 먹는 계절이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겨울철에 꺼내 가지고 싱크대에서 씻으면 흙 떨어지고, 또 밖에서 씻으려면 꽁꽁 얼어 있고, 그래서 깨끗이 씻어 가지고 물기를 말리고, 예, 비닐팩에 딱 한 번씩 꺼내서 먹을 만큼 그렇게 보관하면 딱 꺼내자마자 예, 씻을 필요가 없죠. 씻을 필요 없이 바로 딱 썰어서 예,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제 깨끗이 씻어서 예, 바구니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물기를 딱 말리고 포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말른 당근을 보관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어, 여기 롤백이 있잖아요. 비닐 롤백. 예. 요런 거 한마디씩 다 끊어 가지고 끝을 완전히 딱 묶어야 되니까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안 좋아요. 예. 한 번 딱 꺼내서 먹을 수 있을 만큼. 예. 그러면은 한 여섯, 일곱, 작은 것까지 하면 한 여덟 개 정도 이렇게 되겠죠. 예. 요 정도를 딱 넣으면 한 번 꺼내면 남는 것들은 또 냉장고에 딱 두고, 그렇게 해서 바람이 못 들어가도록 이렇게 딱 묶어 놓습니다. 예. 그래서 요게 이제 저장고에 들어갈 플라스틱 박스. 예. 요게 전용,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당근 전용 저장 팩입니다. 박스. 이렇게 해서 이제 딱 박스에 넣어서 냉장 보관을 딱 하면 오랫동안 싱싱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봉지에 다 담아서 이제 통에까지 딱 넣었습니다. 그러면 딱 냉장고, 저장고 안에 딱 넣어서 한번 먹을 때마다 한 봉지씩 딱 꺼내면 추운 겨울철에 씻을 필요 없이 내년 봄 당근 나올 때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까지 텃밭농부가 가을 당근을 수확해서 씻어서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